오이. 너무 어둡나?
공간에서 완성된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.
아니,
디자인, 당신을 생각하다.
그거 그거 하려고요. 그 태민이 뮤비 나와가지고 태민이 뮤비 보려고 인스타라이브 켰어요. 한번 보자. 이미 한번 봤지만 또 보자. 태민. 어. 호호. 제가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컴, 그 티비로 봐야 돼, 티비로. 근데 아시죠, 여러분? 큰 걸로 봐야지 좋은 거. 아니, 머리가 이래가지고 모자를 써야 되는데. <laughs> 다리. 틉니다. 광고. 스킵. 오! 오, 처음에 딱 전화 딱 받는데 두 명이 받는 게 멋있어. 그리고 이게 뒤에 이게 뭐 있거든요? 전 이게 사실 처음에 봤을 때 얼핏 봤을 때 작은 걸로 그 에어팟인 줄 알았어. 아. 오. 아, 멋있어. 여기 바 위에서 올라가기 멋있다. 올라가서 춤추는 게.
저는 옛날에 이미 그 뭐뭐 나온다고 다 들었었거든요. 투키즈 때부터. 그리고 그 저 이제 연습실에서 태민이가 그 이거 연습할 때도 안무 영상을 봤었어요. 아니, 너무 좋더라고요. 야! 원래 나온 날 뮤비 봐줘야 되거든요. No. 어. 이 계단 올라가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멋있다. 이거 씨지인가? 야, 옷이 하늘색인데 하늘백이니까 태민이가 하늘 같네. 아, 멋있다. 난 이 저기 그 뭐지 뒤에 아무것도 없이 탁 저렇게 옆모습으로 리프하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어우, 춤 안 춘다고 해놓고 앨범 그거 주제가 그거잖아요. 근데 춤 너무 멋있게 추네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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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. 와우. 저 산도 멋있다. 아우, 잘생겼어. 어우. 어우. 전 티저도 봤거든요. 아우, 너무 멋있다. 야, 너무 멋있네. <laughs> 저 이거 뭐지? 그 같이 방송 하나 했을 때 배워가지고 와우, 너무 멋있어.
저 여기서 잘 보여요, 근데? 너무 멀어가지고. 너무 멀어. <laughs> 어때요? 갈색깔 잠옷에 곰돌이 모자. 곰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이걸 받치고 있는 인형조차 곰이라는 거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봤습니다. 저 요즘에 그, 그 제가 이제 공포영화 좋아하잖아요. 공포영화 좋아해가지고 그 공포영화도 보고, 그리고 이제 스릴러도 좋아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도 보고, 요즘에 그것도 봐요. 그 뭐지? 그거 꼬리에 꼬꼬몬가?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그것도 보고 요즘에 약간 그런 거 보고 있어요. 거기 이제 그 컨셉이 친구에게 얘기해주는 약간 그런 거 컨셉인데, 어, 저도 진짜 가가지고 한번 듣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혹시 보신다면 저를 한번 섭외해주시면 <laughs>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네. 와, 기가, 기가 섰다. 너무 멋있어서. 뿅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요즘에 바빠가지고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아유, 여러분들 자주 못 찾아, 못 찾아뵙고 했는데 제가 바빴어요, 다. 아무튼 이렇게 짧게 인스타 라이브 하고 여러분 얼굴도 보러 왔거든요. 또 내일 저 일찍 나가야 돼서 저는 요 정도 하고 이번에 라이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찾아올게요. 안녕.